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저는 지금 인천 논현역 신축 상가 부지 앞에 나와 있는데요. 이 앞에 보이는 곳이 바로 인천 논현역이고요. 지금부터 이제 그 신규 상가가 어떻게 들어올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장님.
네, 안녕하세요.
예, 여기 지금 앞에 대지 위치하고 면적은 어떻게 되는지 좀 알려주시겠어요?
예, 제가 지도를 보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자, 대지 위치하고 면적 좀 알려주시겠어요?
네. 대지 위치는 지금 인천광역시 남동구 논현동 649-1번지이고요.
예. 예, 예.
대지 면적은 737.19평입니다.
총 그 몇 층짜리 상가 건물이 들어오나요?
지금 지하 2층에 지상 12층 정도의 상가가 들어올 예정이에요.
예. 저희가 딱 봐도 논현역하고 인천 논현역하고 매우 가까운데 하루 유동인구는 좀 얼마쯤 되는지 좀 궁금하고요.
이제 논현역 유동인구는 하루에 2만 명 정도 되고요. 이제 1번 출구 쪽으로는 상가가 지금 없기 때문에 어떤 이제 업종이 들어와도 거의 독점적으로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니까 주변 배후 세대가 꽤 되는데 배후 세대는 어느 정도 되나요?
네. 지금 이 위쪽으로 보시면은 논현지구라고 있어요.
예. 예, 예.
논현지구가 약 25,000세대.
25,000 세대.
아파트가 이렇게 전반적으로 이렇게 분포되어 있죠.
예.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하나지구가 있는데 하나지구가 15,000세대.
예. 15,000 세대.
예, 그리고 옆쪽으로 이제 남동공단이 있어요.
예, 남동공단.
예, 남동공단이 약 85,000명이 근무를 갖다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지금 그 논현 사거리 쪽으로 이동을 했는데요. 본부장님, 저기 이 지금 앞에 홈플러스, 그 다음에 유코아, 그 다음에 상가들이 많이 보여요.
네네. 네. 예.
그 주변 상가 시세하고 비교해보면 어떤가요? 저희 입지가.
지금 보시는 이제 도로변 상가 1층 가격이 평당 한 3천만 원, 이제 코너짜리 같은 경우에 3,500만 원인데, 이제 2층 같은 경우는 평당 1,100에서 1,200만 원에 이제 분양을 했습니다.
예, 예. 예, 예.
이제 보시는 대로 이제 프랜차이즈나 뭐 이제 다양한 업종들이 영업을 하고 있는데요.
예, 예.
이제 저희 상가가 지하철역 바로 앞이다 보니까 당연히 가격이 비쌀 거라고 이제 많이 생각하시는데, 그 회사에서 뭐 10년 전, 15년 전 하고 같이 낮게 이제 분양 가격을 책정할 예정이에요.
예. 그럼 아까 저희가 봤던 논현역 1번 출구 그 신규 상가, 신규 상가만의 장점이 있다면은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예. 예, 높은 전용률인데요.
예, 예.
전용률이 이제 분양 평수 대비 실제 사용하는 면적이야 보면 되는데, 이제 전용 면적이 61%가 나오니까 1층 같은 경우에 분양 평수 25평을 받았을 경우 이제 전용 면적 15평 이상 쓸 수 있고, 이제 30평을 받았을 경우에는 전용 면적을 18평 이상 실제 사용하니까 이제 상가 활용도 면에서 굉장히 좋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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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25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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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활용도 면에서.
예, 예.
그리고 그 2층 및 이제 지상층 같은 경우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50평 분양 받으면은 전용 면적이 이제 30평 이상이다 보니까 이제 두 개 호실을 터서 임대하지 않아도 되고 이제 다른 상가하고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임대료가 이제 낮아지는 효과가 있어요.
예. 예, 예. 50평. 그렇죠. 예. 자, 그렇다면 지상층에, 특히 1층 말고 지상층에는 어떤 업종들이 들어오면 좋을까요?
예. 저희가 이제 MD 업종 구성할 때 1층 같은 경우는 이제 권장 업종으로 이제 편의점, 약국, 커피숍, 제과점, 안경점, 휴대폰 매장, 이제 부동산 등을 추천드리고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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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2층 같은 경우에는 은행, 미용실, 중식당, 호프, 카페, 뭐 대형 고깃집, 뭐 참치 전문점 등을 갖다가 이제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저희가 4층부터 8층까지는 이제 업종 구성을 메디칼 센터로 이제 분류를 해놨는데, 그 주변 보시면은 이제 병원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저 건너편에 상가에 병원도 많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저희 병원으로 이제 임대나 이제 분양을 받으셔가지고 그 뭐 두 개 층을 사용했을 때에는 뭐 이제 아래층을 접수 및 진료실 쓰시고, 그리고 위층을 입원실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아, 그 병원 쪽이 아무래도 좀 유리하겠네요.
예, 예.
업종들이. 지금 지하철 앞에니까 어디, 예.
예, 그리고 여기가 또 좋은 점이 뭐가 있냐면은 이제 신규 택지 개발이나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권이 안정화되는데 시간이 5년에서 10년이 걸려요.
예, 예. 예. 그렇죠.
근데 저희 여기 논현지구 같은 경우에는 벌써 15년 정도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나다 보니까 예, 예.
예, 예. 15년 됐나요, 벌써? 예.
지금 상권이 굉장히 안정화되어 있고요.
예, 예.
그리고 뭐 유동인구나 뭐 주민들, 그리고 업종, 뭐 어떤 이제 처음에 들어가가지고 인구가 들어오는 시간을 갖다 기다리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뭐 안정적으로 이제 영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지금 여기 논현역 앞에 신규 상권을 저희가 지금 쭉 보여드렸는데, 지금 평일인데 불구하고 많은 유동인구들이 항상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 현장, 그 주변 분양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지금 이제 기존에 이제 원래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던 현장이었거든요, 여기가.
예, 예.
그래서 뭐 문의는 많이 오고 있고요.
예.
이제 주변의 상가들이 2008년도에서 2013년도 사이에 많이 준공이 되었는데, 이제 적게는 10년, 그리고 15년 정도 이제 준공 시기가 차이가 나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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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신규 상가를 갖다가 이제 분양받고자 하는 이제 실제 대기 매수자들이 이제 많이 있고요.
예. 예, 예.
그리고 뭐 아무래도 역세권의 장점도 있고 그리고 안정성, 그리고 높은 전용률, 그리고 저렴한 분양가 이런 걸 갖다가 이제 감안하면은 이만한 상가를 갖다 만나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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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제가 보기에도 일단 분양 가격이 낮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전용률도 높고, 그 다음에 임대료도 저렴하고, 일단 위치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아마 지금 지하철역 앞에 있는 상가들은 분양이 좀 빨리 되지 않을까.
예.
그래서 논현역 이 신규 상가에 관심이 많은 분들도 여러 가지 고객님들이 궁금하신 점이 많을 것 같아서 일단 전화 문의 주시면은 빠르게 저희가 사전 예약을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뭐 이 영상을 보시고 연락 주시면 궁금증을 저희가 풀어드리도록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본부장님 오늘 현장 소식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